개인용 자율주행 짐꾼 로봇 지타입니다. 지타는 스스로 운송과 픽업을 수행하는 두 바퀴의 개인용 운반 로봇인데요. 스쿠터 베스파로 유명한 유럽 최대 이륜차 제조업체 피아지오 그룹에서 선보인 자율 운송 로봇 지타는 식료품 등 다양한 짐을 싣고 주인을 자동으로 따라다니는 운반 로봇인데요. 걷거나 자전거를 타는 주인의 뒤를 최대 35.4km의 속도로 따라가며 짐을 실어 나르는 업무를 수행합니다. 주인을 따라다니는 모습이 마치 스타워즈의 R2-D2의 움직임을 생각나게 하는데요. 원통형의 디자인에 양끝에 바퀴가 적용된 지타는 윗부분 뚜껑을 열면 적재함이 자리해 있고요. 함의 높이는 총 66cm인데요. 1회 최대 19kg의 무게까지 운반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시장에서 식료품을 나르고 마트에서 미리 주문한 물품을 픽업하며 회사 자재 보충에도 활용하고 여기에 애완견의 산책에도 활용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보드나 바이크를 즐기는 사람들에게 불필요한 짐에서 해방시켜주는 개인용 이동 보조 장치로 역할을 톡톡히 할 듯합니다. 지타의 배터리는 1회 충전에 8시간 연속 이동이 가능해 일상생활에서도 적극적인 활용이 가능할 듯합니다. 하이테크 개인용 자율주행 짐꾼 로봇 지타였습니다.